안녕하세요. 해가 뜰랑말랑하고 있어요. 오늘은 케이육에 다시 갑니다. 저번에 같이 버디해 주셨던 분이 서울에서 카풀 해주신다고 해서 오늘은 좀 편하게 갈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No.
왜 늦으셨나요?
네. 아니,
준비하는데 보니까 갑자기 사십사 분인 거야. 그래서 사십오 분에 나갔어요.
으로 조금 먹었는데.
아유, 물속에서 힘을 내면 안 돼요. <laughs>
<laughs>
그렇네.
예, 물속에 이,
진짜 그렇네.
그러네. 힘을 쭉 빼야 되는 게.
이거는 그.
줄 보면서 가는 다이빙 낭만 미쳤다.
어, 터널에 들어와서 안 보여.
구독. 구독. 경치가 너무 좋아요. Yes.
처음에 하는데 못하겠네. 아, 일 분, 일 분 오십 초를 못하겠는 거야. 그래서 이 분 삼십 초 됐어.
끝. 여러분들은 제 유튜브에 나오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제 유튜브에 나오실 겁니다. 얼굴 귀를 털고 계시는 푸다의 뭐라 그래야지? 푸다의 부작용.
소리 장난 아닌데?
미쳤다. 대박. 천사견입니다. 우와. 안녕.
엄청 커. 안녕. 리버인가 얘가?
강아지 냄새.
리버.
강아지 냄새나.
리버.
아이고.
이쪽 너무 귀여워.
아니야, 알았어. 이쪽도 만져줄게.
아, 귀여워.
아이고, 이뻐. 아이고, 좋아. 이게 뒤치기 봐.
야, 내 손 안 주고. 오.
천천히.
아이고 잘.
짠! 안녕! 오늘도 끝!